자, 이십사 번은 글의 제목을 물어봐. 음, 항상 문제 유형은 똑같습니다. 글의 제목이라서 이것도 영어로 돼 있어. 보기는 영어로 돼 있어. 근데 이십 번대 초반에 문제가 거의 똑같다. 그지? 이십 번부터 시작해가지고 요지, 주제, 주장하는 바, 뭐 이런 식으로 제목해서 결국은 다 똑같은 걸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해석하고 문제 푸는 방법은 거의 똑같다. 음, 일단 초반에서 중요한 얘기를 하겠지. 보자. In life. 삶에서 they say. 그러니까 처음부터 they라고 말한 거니까 그냥 사람들은 이런 거야. 음, 사람들은 say 말한대. that절이라고 말하죠. 뭐라고? Too much of anything. 요게 that절의 주어다. 그치? 너무 많은 거. 어, anything. 그 어떤 것에, 어, 그 어떤 것이든 너무 과한 거, too much한 거. 이거 is not good for you. 어떻다? 너에게 안 좋다. 일단 초반부터 하는 이야기는 어, 과한 거는 안 좋은데 too much란 말 많이 쓰죠. 아, too much한 건 안 좋아. 이 글의 주제인가 싶을 수 있어. 초반부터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 어, 뭐든 지나치면 안 좋다. 음. In fact, 사실 어, 반전이 아직 없네. 사실 too much of certain things 이거 같은 것이라는 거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핵심 소재 같은 것들은 늘 자꾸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too much한 거. too much라는 게 계속 반복되고 있어. 음. Too much of anything 그리고 too much of some certain things 결국 다 똑같은 말이지. 자, 삶에서 그 어떤 것이든 너무 too much 하면, 너무 과하면 can kill you. 헐, 널 죽일 수 있어. 그러네. 역시 위에 거랑 똑같네. 과한 거는 너에게 좋지 않다. 아, 과한 거는 널 죽일 수도 있어. 그러더니 for example 그거의 예시가 나오나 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that절이라고 말하잖아. Water has no enemy. Water has no enemy. 물은 적이 없대. 물에, 물한테는 enemy가 없어. enemy 적군. 그지? 적이 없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water is essential to all life. 물은 모든 생명에게 essential 하기 때문에. essential은 필수적인, 필요한 이 말이잖아. 그래. 물은 모든 생물에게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물은 적이 없다 라는 말을 하잖아요. But 하지만 if you take in too much water, 하지만 네가 어떻게 되면 too much water, 너무 많은 물을 어 뭐 이렇게 take in 하는 거는 섭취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물이니까 마신다는 거겠지. 네가 너무 많은 물을 섭취를 하면 like one, 예를 들어 여기서 like는 누구처럼이라는, 뭐뭐처럼이라는 그 like고 one은 그냥 사람인 거지. 어떤 사람처럼요? Who is drowning? 이거 어떤 사람이야? 익사, 물에 빠진 사람처럼. 그러니까 물에 빠진 사람처럼 만약에 too much water, 너무 많은 물을 네가 take in 한다면, take in은 섭취하다. 음. 그러면 it could kill you. 당연히 그것이 너를 죽일 수도 있잖아. 이거 요런 예시를 든 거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하는 이야기, 얘들아, 여기까지 이야기는 다 뭐였니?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과한 것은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그래. 요렇게 너희 단순화하면 돼. 과한 것은 안 좋다. 요렇게. 그래서 이 글의 주제인가 싶을 수 있어. 근데 education is the exception to this rule. 갑자기 새로운 소재가 등장한다. 이거 뭐야? 교육이라는 단어가 등장했어. 근데 교육은 exception이다 이러는데 exception이 뭐야? 예외라는 거잖아. To 무엇의 예외야? This rule, 이 규칙에서 예외래. 얘들아, 이거 반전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반전 바뀝니다. 반전이 시작돼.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앞부분까지만 보면은 이 글은 뭐든 too much한 건 안 좋다. 과유불급이 이 글의 주제인가 싶거든, 진짜. 근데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소재, 교육이라는 소재가 등장했기 때문에 이거 과유불급이 아닌가 봐. 왜냐하면 교육은 이 규칙에서 예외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했네. 반전이 있었어. 음. 교육은 예외야. 그러면 교육은 뭐라는 거야? Too much, 아이 너무 지나친데 라는 게 없다는 거지. 아무리 과해도 그게 지나치지 않다라는 그런 이야기일 거야. 그치? 자, you can never have too much education. 여기서는 너희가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게 알아둘 표현이 하나 있어. 뭐냐면 can never 하고 뒤에 too 요거 요 표현을 좀 알아둡시다. 자, 일단 too라는 말을 언제 쓰는지를 저, 너희가 정확히 알아야 돼. too가 뭐야? 우리말로 해석하면 이거 너무라는 뜻이잖아. 너무라는 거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다. 부정적인 표현이야. 너무 예뻐요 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너무라는 말은 뭔가가 지나치게 과해서 좋지 않을 때 부정적인 의미로 쓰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너무 매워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위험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바로 too야. very와는 좀 다른 거지. 자, 그런데 그러면 too 너무 많아요, too much 해요 라는 상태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잖아. Can never. 그대로 직역을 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즉 can never too라는 건 아무리 뭐뭐를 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그런 뜻이야. 이걸 아무리 많이 해도 야, 그건 너무 과한데, too much한데 라는 상태가 될 수 없다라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네가 운전을 할 때는 be careful. 당연히 조심을 해야 되지, 사람이. 근데 be careful. 야, 그건 너무 too much하게 be careful한데, 너무 지나칠 정도로 be careful한데 라는 상태는 될 수 없다. 이 말은 아무리 네가 조심을 하고 조심을 하고 이만큼 조심해도 야, 그건 too much야. 너무 심해. 이런 상태 될 수 없어. 이 말은 아무리 과하게 네가 조심을 해도 그건 지나치지 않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cannot to, can never to 라는 게 그런 의미. 어, 아무리 뭐뭐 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요 표현 영어에서 많이 쓰이는 거기 때문에 알아놔야 돼. 자, 그러면 you can never have too much education.
Or knowledge. 그러니까 네가 어떤 교육이라든지 또는 지식 같은 거 이거 어, 너무 심할 정도로 많은데 라는 상태는 될 수가 없어. 즉 아무리 어, 교육이나 지식은 아무리 많이 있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학원 빡시게 다니라 이런 뜻이 아니고 얘들아, 평생 우리가 무언가를 공부를 하고 늘 그렇게 새로운 걸 배워가고 하는 배움에는 끝이 없다 이런 의미인 거지. 됐어요? 그래서 요 문장, 그러니까 진짜 주제는 여기 반전부터 요 부분이었어. 그지? 앞부분에서 조금 길게 밑밥을 깔았는데 과한 거 흔히들 안 좋다라고 알고 있지. 근데 교육은 예외야 이러잖아. 음. 자, the reality is that 현실은 that절이야. 근데 that절의 현실을 볼까요? 자, most people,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will never have enough education. 결코 충분한 교육을 그들의 lifetime 동안, 그들의 일생 동안 충분한 교육을 받을 수가 없다. 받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현실이래. 오히려 너무 교육 많이 받는데 너무 열심히 배움을 평생 어, 실천하는데 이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평생 동안 충분할 정도의 education 이거를 받지 않을 거래. 이게 어, 현실이래. 자, I'm yet to find 그랬는데 이것도 표현한 게 알아둘까요? 원래 yet 하는 거는 아직 이런 뜻으로 부정문에 쓰이잖아. 그치? 그래서 be yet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 아직 to 부정사를 못하다라는 뜻이다. Not도 없는데요. 어, 부정문인 무슨 어, not이나 don't가 없는데도 해석 그렇게 하기 때문에 너희가 표시를 좀 해놔야 되겠죠. 아직 to 부정사를 하지 못하다라는 뜻. 그러니까 I am yet to find는 나 아직 못 찾았다 이 말이야. 뭘 못 찾았어? That one person. 어, one person은 어떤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 하면 요 관계대명사가 설명해 준다. Who has been hurt in life. 삶에서 been hurt니까 상처받은 사람이잖아. 피해를 입은 사람인데 뭐에 의해서 상처받은 사람? Too much education. 그러니까 너무 많은 교육에 의해서 상처를 받은 그런 사람, 어, 난 아직까지 그런 사람은 본 적이 없어. 뭔가를 많이 배우고 끊임없이 막 배우고 어, 막 지식을 많이 얻게 되고 그래서 그로 인해서 뭔가 어, 해를 입은 사람, 어, 난 그런 사람은 아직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역시 교육에는 어, 아무리 과해도 지나침이 없다 그 얘기지. Rather 이라는 요 표현도 좀 알아주죠. 이게 뭐냐면 원래 오히려 이런 말이잖아. 이거 언제 쓰냐 하면 앞에 부정문이 나올 때 그 뒤에 항상 오히려라는 rather 나와.
얘 부정문 맞죠? I'm yet to가 아직 못했다라는 부정이야. 어, 앞에 이런 식의 어떤 부정의 표현이 나오고 rather 오히려 하고 뒤에 거를 긍정하는 표현이거든. 그래서 rather이라는 걸 너희가 해석하다 맞닥뜨리면 앞에 거가 아니고요. 오히려 뒤에 거예요. 이런 거야. 음, 앞에는 X, rather 뒤에가 긍정. 그럼 오히려 나 이런 사람은 본 적이 없고 오히려 우리는 보죠. 뭘 봐? 많은 요거 뭐냐 하면 casualty, 피해자라는 뜻이 어, 밑에 나와 있네. 음, 요거 피해자, casualty. 오히려 우리는 많은 피해자들을 보잖아요. Every day, 매일. Worldwide, 그것도 전 세계에서. 음. 근데 resulting from이라는 표현 나오는데 요거는 너희가 하나 필기를 좀 해놔야지. 자, result는 일단 타동사가 아니라서 뒤에 목적어 바로 못 와요. 전치사를 쓰는데 두 가지가 있어. result in이 있고 지금처럼 result from이 있대. 자, 그러면 만약에 A가 result in B 합니다 라는 말이 있고 얘는 A가 result from B, 요거 뜻이 완전 정반대. 위에 거는 이런 뜻이래. A가 B 라는 결과를 낳는 거야. 원래 result가 우리 명사로 결과인 건 알잖아. 그래서 A가 B라는 결과를 낳다. 그러니까 A가 B를 초래하는 거야. B가 결과야. 근데 밑에 거는 무슨 뜻? 얘 완전 반대. A는 B 로부터의, 왜냐면 from이 뭐뭐로부터잖아. B로부터의 결과이다야. 자, 그러니까 위에 거는 누가 결과? 위에 거는 B가 결과인데요. 밑에 거는 A가 결과야. 완전 반대다, 그치? 음. 그래서 위에 거는 A가 원인인데 밑에 거는 B가 원인인 것이고요. 음. 그래서 이 노란색이 원인이고 음. 파란색으로 색칠한 게 결과인 거지. 음, 그래서 얘는 B가 결과, 얘는 오히려 A가 A가 결과. 이렇다. 그래서 요거는 result in과 result from은 의미를 꼭 기억을 할게. 자, 우리 본문에서는 그런데 resulting from 그랬으니까 뭐뭐로부터의 결과라는 건데 뭐로부터의 결과래? The lack, lack은 부족인데 어, 무엇의 부족? 교육의 부족의 결과로, 음, 교육의 부족으로 인해서 생겨난 결과로 이 말인 거지. 어, 그것에 인해, 그걸로 인해서 생겨난 그런 피해자들을 오히려 우리가 더 많이 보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너무 많이 배워서 어, education이 너무 과해서 과한 education으로부터 상처를 입은, 피해를 본, 아니, 그런 사람은 나 아직 본 적이 없어. 오히려 우리는 뭘 많이 본다고? 오히려 교육이 부족해서 어, 배움이나 지식이 부족해서 그걸로 인한 피해자들을 우리가 매일매일 전 세계에서 어, 교육 부족으로 인해 생긴 피해자들을 오히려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배워야 된다. 계속 그 얘기잖아.
자, you must keep in mind. keep in mind 정도는 알지요? 명심하다잖아. 마음속에 keep하는 거니까. 자, 당신은 명심해야 됩니다. that절을 명심해야 됩니다. 얘들아, must 같은 거 나오면 요런 표현이 어 글쓴이의 뭐 주장을 드러내는 표현이잖아. must나 should나 아니면 명령문이나 지금처럼 명심해라 막 이런 식의 표현들, make sure that that절을 꼭 뭐 해라 이런 식의 표현들. 자, education is a long-term investment. 교육은 뭐다? 장기적인 투자이다. 무엇의 투자? 시간과 돈과 그리고 노력. 음, into humans. 인간에게서는 어, 시간과 돈과 노력의 어떤 장기적인 투자다. 교육이 그런 장기적인 투자다라는 점을 명심해야 돼. 어, 조금 찔끔 배우고 끝 이거 아니라 교육은 아주 오랫동안 끊임없이 노력 많이 해서 돈도 들이고 시간도 들여서 해야만 하는 그런 장기적인 투자다라는 점을 명심해라. 자, 그러면 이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거? 일단 교육이란 말 빠져서는 안 되겠고요. 교육 너무 하지 말라는 거냐? 아니었잖아. 교육 아무리 해도 그건 지나치지 않아요. 교육 많이 많이 계속 평생 배워라 이런 이야기니까. 그래서 답은 몇 번? 이 번이겠네. Too much education이 will not hurt you. 어, 너를 해치지 않을 것이야. 너무 과한 education이라는 것이 어, 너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것이야. 그거였어. 자, 이십오 번부터는 이제 쉬어가는 코너잖아. 얘들아, 이십오 번부터는 도표랑 안내문 같은 거는 그냥 너희들 빵점 맞지 말라고 점수 막 퍼주는 거야. 자, 도표와 일치하지 않는 거 찾아보자. 일, 이 번이 답인 케이스 거의 없어. 참고로 도표 문제는 거의 삼, 사, 오 번에 답이 몰려 있더라. 음. 자, 위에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그냥 이 그래프가 뭘 보여주는지 나와 있어. 해석 같은 거 꼼꼼하게 할 필요 없어. The numbers, 뭐 수를 보여준다 그러는데 total speakers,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피커들, 말하는 사람들과 native speaker는 원래 원어민들이다, 그치? 음, 이걸 보여줍니다인데 five most spoken languages, 그러니까 다섯 개의 가장 많이 이용되는 언어들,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언어들. 근데 이천십오 년에 음, 뭐 그걸 보여주는 도표래. 그러니까 일일이 이렇게 꼼꼼하게 해석하지 마. 실제로 도표 문제 볼 때는. 왜냐하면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어차피 위에 그대로 제목이나 이런 걸로 주어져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말로 꼭 옮길 필요 없어. 바로 일 번부터 그냥 보면 돼. 첫 번째. 어, English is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일단 요거부터 확인해 봐야지, 얘들아. 영어가 most spoken language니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천오백 million total speaker를 가지고 있대. 그거 맞는지 볼까? 일단 English 여기 있고요. 음. Total speaker와 native speaker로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 보이지? Total은 진한 색깔, native speaker들은 조금 연한 색깔로 되어 있는 막대야. 자, 그러면 일단 가장 많은 거 맞고요. Total speaker 가장 많다라는 거 맞네. 진한 막대가 English가 제일 높고요. 그리고 천오백 음, 여기 보니까 요게 기준이 millions라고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어, 그래서 천오백 million 우리말로 이게 얼마인지 옮기지 마. 천오백 million이 얼마지? 막 이 계산하지 마. 알겠니? 음. 그런 거 볼 필요 없어. 음. 뭐 십오억 명 이런 거 계산하지 마. 자, 그래서 천오백 million total speaker 요거는 맞는 내용이었네. 거의 다 그래. 일 번은 거의 다 맞을 거야. 자, 이 번은 이제 Chinese 중국어 얘기한다. 그러면 중국어는 second 두 번째래. 이 등이래. 어, 리스트에서 이 등이고요. 천백 million이래. Total speaker가 천백 million인지 볼까? Chinese 이 등 맞고요. Total speaker 진한 거 천백 million도 맞네. 역시 음, 예상대로 이 번도 맞았어. 삼 번 보자. In terms of라는 거는 어, 뭐뭐의 면에서, 뭐뭐라는 측면에서 라는 뜻이야. 요건 되게 많이 쓰이니까 너희들 알아도. 뭐뭐라는 면에서, 뭐뭐라는 측면에서 요런 뜻. 자, 그러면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however. 그러나 native speaker의 숫자라는 측면에서는 이런 얘기한다. 이제 처음으로 total speaker 말고 native speaker 얘기하네. Native speaker의 숫자라는 측면에서는 Chinese가 중국어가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어, 이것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일단 그거 맞는지 볼까? 이거 연한 막대기 봐야 되겠네, 그러면. 어, native speaker에서 연한 막대기에서 Chinese가 이 등 맞네. 구백팔십이 million으로 얘가 이 등 맞죠? 이 등 맞나? 이 등 아닌데. 얘 일 등 아니냐? Chinese, 아, most, 이 등이 아니고 most spoken language. 그렇지. 가장 많이 쓰이는 언어, 즉 일 등 맞네. 구백팔십이가 연한 막대 중에서는 일 등 맞고요. 그 다음 나오는 요 표현, 요거 도표 문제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표현이야. 요거 알아둘게. Followed by라는 요 표현. 일단 여기서 followed는 피피꼴이고 어, 너희가 알고 있는 follow는 뒤따르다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by 힌두어가 나와 있는데 이 말은 능동으로 말하면 힌두어가 그 뒤를 따릅니다야. 그치? 그러니까 힌두어가 따르니까 그걸 수동으로 고쳐가지고 피피꼴 쓰고 by 뒤에 힌두어를 썼으니까 너희는 앞으로 그냥 followed by를 보면 by 뒤에 나오는 얘가 그 뒤를 따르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Followed by는 by 뒤에 나오는 애가 그 뒤를 따르다야. 음. 뭐뭐가 그 뒤를 따르다. 요렇게 외워버려. 자, 그러면 자, native speaker라는 측면에서는 Chinese가 일 등, 그리고 힌디가 이 등이면 되겠네. 볼까? 음. Chinese가 일 등인 건 맞았어. 구백팔십이로 일 등이었고 힌디가 사백육십 맞네. 이 등 맞네. 그 뒤를 따릅니다. 어, 그럼 얘도 맞았어요. 삼 번도 맞았고요. 그럼 이제 또 사 번 보자. 그러니까 늘 그렇듯 답은 보통 사, 오 번에 있어요. 요런 거는.
자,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of English라고 했는데 영어에 어, 지금 또 native speaker 얘기하네. 영어의 native speaker들의 수는, 수가 주어죠. 그러니까 is 썼지. Smaller, 더 작습니다. 일단 이런 거는 더 작다, 더 크다 이런 거 나오잖아. 아니면 몇 분의 몇이다, 몇 퍼센트다 이런 거 나오면 위에서 수치를 찾아 너희 그냥 적으면 돼. English의 native speaker의 수치 보자. 영어의 native speaker 수는 삼백칠십오야. 그치? 그러면 너희는 여기다가 밑에다가 그냥 삼백칠십오를 적으면 돼. 그럼 삼백칠십오는 smaller, 더 작습니다. 뭐보다? That of Spanish. That은 여기서 가리키는 게 이거지. The number of native speakers. 그 단어를 that이라는 단어로 대신 써. 영어는 그렇잖아. 똑같은 명사 한 문장에서 반복하기 싫어서 that이나 those로 대신 받아준다니까. 그러면 스페인어의 그것보다. 그러니까 스페인어의 그것이라 하면 스페인어의 native speaker들의 숫자, 어, 그거보다 더 작습니다. 그럼 우리 요 숫자도 직접 수치로 적어볼까? Spanish에서 native speaker 어딨지? Spanish에서 native speaker 삼백삼십이네. 그러면 너희가 삼백삼십이라는 숫자를 여기 적어. 그러고 보면 쉽게 보이지. 삼백칠십오가 삼백삼십보다 더 적냐? <laughs> 아니잖아. 그래서 틀린 게 사 번이다. 그치? 이런 것들. 도표 문제는 뭐 틀리기가 쉽지 않아. <laughs> 위에서 그냥 숫자 보고 이렇게 직접 비교를 해보면 되니까. 더 작은 게 아니고 더 많아요. 그러니까 smaller 아니고 뭐 bigger 하든지 greater 하든지 more 하든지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 이런 문제들. 도표는 쉬웠다. 정답이 사 번일 확률이 제일 높아. 참고로. 어.